조금 힘들어? 주원이 조금 힘들어? 누워볼까? 주원아, 왜 그러고 있어? 까꿍. <laughs> 주원아.
우리 스푼 있잖아.
주원아, 엄마가 뭐 좀 보여줄게. 짜라란. 이게 뭐야?
아, 졸려?
주원아, 이거 봐봐. 엄마 주원이 집에 갈게. 똑똑똑 똑똑똑. 까꿍. 주원이 까꿍. 신기해? 몰라. 이 코찔찔이들.
밥이. 아, 이거 밥으로 장난치면 안 돼.
<laughs>
저 핸드폰이 아니지?
응.
나한테 관심이 없어. 그냥 내 가족, 내 사람 이거만 중요하지. 오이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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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일본 차. 저 일본 차.
오, 대박.
멋쟁이.
우와, 여자 일본 언니 아니야?
남자가 언니네. 일본 언니 뭐야?
엄청. <laughs>
물어봐. 난데스까?
시원아, 자. 애기 모세기관지염이 안 나가지고 다른 병원 가보려고 지금 진료 시간 맞춰서 나가고 있어요. 알았다, 알았다. 가자, 가자, 가자. <laughs> 오빠! 오빠! <laughs> 하고 싶어. 자. 잘하는데? 쪼니, 잘하는데? 오. 잘하는데? 히. 자기가?
웃기고 있네.
10g만 넣었어. 다시 만들고 싶어.
다시 만들어. 이 아, 이 아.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<laughs> 준아.
아니, 그 밝은 게 싫다.
아, 밝은 게 졸린가?
닫았어.
응.
휴지 가줄게.
준아. 잘 잤어?
자기야, 먹구름 왔어.
바뀌었다.
왔어.
준아.
아빠 보네.
까꿍.
준이야. 오? 괜찮아? 예.
막 너무 많이 뜨지 말고 이 정도 떠서 다 먹으면 아, 맛있어.
오.
맛있지?
오.
우리 첫 이유식이네.
오.
<laughs> 맛있나 봐.
오.
맛있나 봐, 자기야.
<laughs> 맛있어. 다 먹었어?
맛있어요, 우리 애기? 오, 오,
<laughs> 응.
오, 입 벌려.
오.
<laughs>
<laughs> 오. 에이. 오.
잘 먹어.
잘 먹네. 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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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
<laughs> 입이 마중 나오네. 맛있지, 야무.
아. 진짜 맛있겠다, 오빠.
드시죠. 맛있게 드세요. 들어갑니다.
그렇게 많이 주면 어떡해.
이러니까 자꾸 극성맘 듣는 거야. 이렇게 밝게 웃고 있는데 뺏을 거야? 가운데 낀 거 봐. 와, 얘 욕심 부리는 거 봐. 크게 먹겠대.
이빨 있다 이거야?
응, 녹여 먹는 건데 원래. 깨우치면 뭐 쭉쭉 먹겠는데?
너 진짜 대박이다.
물 먹고 있어. 다 누면 먹는 거야. 아빠는 좀 서운하네. 응? 품 안에서 계속 분유 먹여야 되는데.
오.
호랑이 어떻게 한다 그랬지 아빠가? 어흥.
어떻게 한다 또?
팔을 이렇게. 아이고.
주원아. <laughs> 어때? 맛있어? 맛있다? 아, 음. 오물오물. 아, <laughs> 오물오물. 아, 어. 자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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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이거 주세요. 이거 주세요. 아. 아니야. 아. 맛있어요. 오. 오늘은 주원이 모세기관지염 경과 보러 병원 갈 거예요. 날이 엄청 좋네요. 어제 비가 왔는데. 응? 왜 안 가? <laughs>
5도. 내일 26도.
기분이 아침부터 매우 좋으시네요. 식사해보실게요. 아, 어때? 어때? <laughs> 어때? 어때? 오, 오. <gasps> 맛있어? 오, 맛있어? 오, 옳지. 옳지. 오, 오. 아, 옳지. 맛있어요?
오, 오, 잘 먹는다. 오, 잘 먹어요. 아, 아, 오, 아. 7개월부터 먹였어. 6개월부터 먹였어. 잘한다. 까꿍. 에? <laughs> 아침에 일어나가지고 이유식 만들고 지금 급하게 운동 가고 있어요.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귀요미. 오늘 날씨 진짜 좋다. 운동을 하면 진짜 좋은데 이게 평일에는 아기를 보고 아기를 맡겨두고 갈 수가 없으니까 못 가는데, 그래서 주말에만 하는데 좀 아쉬워요. 그리고 이제 선생님이 다른 데로 이전하셔, 더 확장 이전하셔가지고 이제 그 수업을 못 듣는데 어디 운동을 새로 어디서 해야 할지 막막합니다. 일주일에 한 번, 2주일에 한 번인데 진짜 그 시간이 너무 좋거든요. 그래서 운동할 때마다 요즘 너무 아쉬워요.
이 날씨와 가잖아 주원아? 그막 엄청 많다 사람들. 우리 주차할 데도 없을걸? 와, 진짜 콩나물 없이.
우리 동네 맛집.
봐, 여기 들꽃 다 핀 거 봐.
걸을 때마다 봐.
여기 진짜 잘 해놨어.
어.
부른다. 뭔가 우연이라도?
맞아. 너무 많아.
아빠가 비트를 타네.
<laughs>
입에 넣을 수 없는 고양이는 <laughs> 어떻게 잡을까? 아, 두 손으로 잡으면 되지.
앞뒤로 흔들면 안 된댔어.
그럼 옆으로 흔들지. 옆으로 흔들지. 우리 주원이 공원 와서 고양이만 뗐네.
엄마, 난 슈퍼맨 됐어요. 잘 됐어요. <laughs> 오. 자기가 도는 거야, 혹시?
공격!
살려줘! 으아! <laughs> 이건 뺄 수 있어. 깼어? 에이, <laughs> 잘 잤다? 엄마한테 나와요.
아, 내 비행기. 나무 옆에서 절대 날리지 마, 주원아. 아빠 못 꺼내.
준아, 이렇게 봐봐. 이 하늘 봐봐. 이게 뒤집고 싶어서? 몰라?
올라? 올라, 올라?
싫어, 이제? 좋아?
처음 보는 이모다, 그치? 음. 손 잡아도 돼.
어, 다 해도, 다 해도 돼, 다 해도 돼.
아이고, 이거 뭐야, 이거? 이거 무슨, 누구 손이야, 이거? 어이구, 뭐?
<laughs>
에이. 음.
야무지게 들고 다녀.
그러네.
둘 다? 갑자기 라방 하는 거야? 아니, 이거 맞아? 맞네.